찬송 부르겠습니다. 사백팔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팔십이 장 부르겠습니다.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이 세상 사는 동안 주 찬양하겠네. 복 주실 산에 올라 멀리 바라보니 나 건너갈 요단강 또렷이 보이네. 참 아름다운 노래 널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내 영혼 구원하신 주 찬양하겠네. 땅 위에 성도들이 부른 노래에 저 하늘의 천사들 다 화답하겠네. 참 아름다운 노래 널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만왕의 왕 되신 주 나 찬양하겠네. 걸어간 하늘 노래 들려올 그때에 참 그리스도 주님을 반가이 대하리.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사백팔십삼 장 부르겠습니다. 구름 같은 이 세상 모든 부귀영화 나는 분토와 같이 내어버리고서 오직 천국의 복을 사모하며 사니 구원받을 내 이름 기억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주여 보배 피로써 모든 죄 씻으사 나의 부정한 것을 씻어 맑히소서. 눈보다 더 이제 죄를 씻었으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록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죄가 하나도 없고 아무 병도 없는 영화롭고 더 밝은 천국 올라가서 주와 함께 그곳에 길이 살리로다. 이런 소망의 삶은 참된 행복이라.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할렐루야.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 이런 시간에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하나님 앞에 경배와 찬양을 드리며 예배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이 거룩한 직무를 우리가 육신의 장막을 떠나는 날까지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온 성도들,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 다 기억하시고 주의 오른손으로 붙드시고 하늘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억압받는 중국과 죽음의 전쟁터와 재난의 현장과 온 세상에 흩어져서 지옥 갈 심령들을 천국으로 이끄는 신실한 선교사님들, 주의 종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 그 가정과 가족을 지켜주옵시고 선교의 현장에 풍성한 생명의 권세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성령님께서 뜨겁게 임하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입니다. 예레미야 일 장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왕 시드기야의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냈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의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들을 누가 뽑고 파괴하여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셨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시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게 내가 살구나무를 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 계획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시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끊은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에게 부어지리라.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벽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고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예. 예레미야 일 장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부르시는 그 선지자의 소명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예레미야는 그 내용 구조가 좀 복잡합니다. 예, 이사야는 주로 역사적 순서를 따라 기록하고 있죠. 물론 그렇지 않은 데도 있습니다만 그걸 그, 거의 그렇게 지킵니다. 근데 예레미야서는 들쭉날쭉합니다. 기록되어진 사건이나 메시지들이 역사적 순서를 따라서 기록되지 않았어요. 예, 뿐만 아니라 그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건들도 일부러 빼놓은 게 있습니다.
예언이 갑자기 중지되기도 하죠. 그 감옥에 갇혔을 때도 있고 사로잡힐 때도 있고 또 애굽으로 끌려가기도 하고 그러는데 예레미야가 참 시련이 많습니다. 예레미야로 예레미야, 애굽으로 예레미야를 끌고 갈 때는 물론 이제 바벨론 포로 이후죠. 그 남아있는 사람들 중에서 애굽의 도움을 바라던 사람들이 애굽으로 피신을 하는데 그때 예레미야를 짐승처럼 끌고 갑니다. 손을 앞에서 묶고 다리도 묶고 그 사이에 나무를 끼워가지고 앞뒤에서 매고 그리고 내려갔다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예. 뿐만 아니라 그 요시야 때 일어났던 아주 거대한 개혁이요. 요시야는 이스라엘 백성의 삼 대 개혁군주거든요. 근데 그 기록이 빠져 있어요. 예레미야가 일했던 때가 주전 육백이십칠 년부터 오백팔십 년까지거든요. 그러니까 한, 예, 한, 한 사십여 년 정도요. 그 어간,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한 사십여 년 정도 사역을 했어요. 그 사이에 요시야 시대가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거의 아주 강력한 개혁에 대해서는요, 기록을 안 해요. 요시야의 개혁은 다른 개혁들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그렇게 강력했습니다. 근데 그 기록을 안 했어요. 참 저도 궁금한데요. 예. 예, 이렇게 그 예레미야의 그 내용은 그냥 우리가 뭐 역사적 순서나 또 역사적 사실들을 전부 다 예, 배제하고 그냥 말씀만 순수히 읽으면은 은혜를 받습니다. 그러나 이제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이제 이것저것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그 역사적 격동기에 하나님의 손길이 나타나서 나셔서 자기 백성들을 그렇게 건지시고 구원하셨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예, 그리고 또 신기한 건 히브리어서나 이걸 또 헬라어로 번역을 하는데 그 번역본의 길이가 좀 달라요. 헬라어가 조금 짧습니다. 근데 보면 또 내용은 다 들어가 있어요. 다른 책들은 이제 길이가 비슷한데 예레미야서만 그렇습니다. 오늘 일 절에 나오는 대로 베냐민 땅 아나돗 출신입니다. 제사장 두 계열이 있죠. 아비아달 계열이 있고 사독 계열이 있습니다. 근데 아비아달 계열이 먼저죠. 아론으로부터 내려오는 혈통적 계열은 아비아달입니다. 이 사람들이 아나돗에 살고 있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제사장 가문이 하나 더 생기죠. 사독입니다. 이도 이제 그 올라가면 뭐 아론의 그 혈통에 해당됩니다만 직계 혈통은 아니에요. 좀 가지쳐온 혈통인데요. 그런데 이제 그 이 다윗이 어려움에 빠지잖아요. 리더십이 교체될 때에 다윗은 솔로몬에게 교체를, 왕위를 물려주려고 하는데 그때 그 아들 하나가 군대 장관 요압과 대제사장 아비아달을 데리고 헤브론으로 내려가가지고 뭐 자기가 왕이라는 것을 선포해버려요. 근데 여기에서 바, 이 다윗을 배신하는 겁니다. 근데 요압은 그 배신 때문에 죽습니다. 사형당해 죽고. 근데 대제사장을 죽일 수가 없으니까 솔로몬이 아비아달을 아나돗으로 내려보냅니다. 다시 말해서 현직에서 쫓아버리는 거죠. 해고당한 겁니다. 그 대제사장 직무를 그래서 계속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사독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역대 왕들을 쭉 모십니다. 근데 예레미야가 바로 그 아나돗 가문의 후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아나돗 가문에서 하나님께서 그 가문을 다시 일으키시는 거죠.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빛을 던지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요, 여호야김 사 년에 하나님의 말씀이 강력히 임합니다. 요시야 시대 이후로 시드기야 십일 년에 이스라엘이 전부 사로잡혀가기까지 그 기록을 다 기록하라라는 명령이 내려와요. 왜 이 명령이 내려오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한번 훼손을 입잖아요. 훼손을 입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기록하여 남기는 겁니다. 네, 더구나 하나님은 그 예레미야에게 이 말씀을 기록하라고 명령을 했지만 예레미야는 감옥에 가실 때도 있었잖아요. 물 없는 우물에 빠질 때도 있었고, 그때 이 기록을 누가 대신 담당하는가 하면 바룩이 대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화를 나누는 거리에 있을 때만 가능한 거죠. 왜냐고 하면은 예레미야가 불러주면 바룩은 기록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기록들이 남아있게 되어집니다. 더구나 여호야김의 때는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 말씀을 들고 낭독을 하니까 여호야김이 얼마나 악했던지 칼질을 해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 베어버립니다. 그리고 그걸 불에 던져가지고 다시 불살라버려요. 이 말씀을 다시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적 사실들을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역사와 동떨어져서 계시는 분이 아니고 인류의 역사를 하나님이 간섭하시기 때문에요, 역사적 기록들이 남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요시야 십삼 년부터 그가 애굽에 내려가는 때까지 말입니다. 이 말씀들이 쭉 기록되어집니다. 특별히 오늘 예레미야 일 장에서 강조되는 것은요, 예레미야를 부르시는 겁니다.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예레미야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그럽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알았다.
배에서 나오기 전에 내가 너를 성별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나면서부터 선지자가 된 것이 아니죠. 자라나서 어른이 돼서 선지자로 부름을 받습니다. 선지자로 태어나기 전에 성별됐지만 그러나 사역을 하는 것은 어른이 됐습니다. 그만큼 인간의 경험과 또 배우는 것, 뭐 이런 것들이 필요했기 때문이죠. 근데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말할 수 없이 타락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보면 아주 신랄하게 정치적 타락을 지적을 하잖아요. 매관매직이 이루어지고 뭐 돈만 들고 가면 재판의 결과를 얼마든지 바꿀 수 있고요. 그 선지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적 불의를 지적하면서 아주 비겁하고 더러운 선지자들이 많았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외쳐야 되는데 돈을 받고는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그 정도로 타락해 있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역사를 쭉 두고 그랬습니다만, 뿐만 아니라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것까지 예언을 하죠. 그 바벨론이 쳐들어오면은 오늘도 나오잖아요. 북방에서 그 가마가 기울어가지고 끓고 있다. 이 예레 그 북방에 있던 바벨론의 침략을 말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말씀들이 외쳐져요. 계속해서 외쳐지고, 그리고 아주 그 클라이맥스는 뭡니까? 전쟁이 일어나면 나가서 항복해라. 싸우지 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쳐서 물리쳐라. 너희가 이긴다. 이러지 않아요. 항복해라. 이건 이기는 전쟁이 아니거든요. 그들을 징계하기 위해 드신 채찍입니다. 하나님이 이 채찍을 무르지 않으셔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죠. 그러나 이스라엘 왕이 듣기에는 어떻습니까? 아주 굴욕적이죠. 그러니 예레미야는 안팎으로 핍박을 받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까지 예레미야를 싫어했어요. 그래서 이사야의 설교를 듣거나 예레미야의 설교를 듣고 회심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 정도로 배척을 받았어요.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현실적으로, 현실적인 사실을 비관하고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궁극적 은총의 소망을 제시합니다. 바로 메시아의 오심입니다. 예레미야에 보면은 메시아에 관한 예언이 아주 강력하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의 귀한 그 소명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그 사명을 또 주십니다. 십 절에 보니까요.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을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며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며 넘어뜨리고, 이게 있어야 건설하고 심는 게 이루어지는 거죠. 회개입니다. 뽑고 파멸하고 파괴하고 파괴하고 넘어뜨리는 이것이 없으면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성인들은 회개가 날마다 반복돼야 하는 겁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의 육신이 하나님 앞에 백 퍼센트 순종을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범죄하면 마음이 불안해지잖아요. 불편해지고 하나님과 영적 교통이 막히게 되어지죠. 그러니 날마다 자신을 돌아보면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회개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고 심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없다면 성령님은 임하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 성령님이 오시죠. 예수님이 죄를 깔끔히 정리하신 이후에 성령님이 오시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 위에 죽지 아니하고는 성령님의 우리 마음속에, 우리 육신 속에 들어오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 위에 죽고 나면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의 왕이 되셔서 내 인생을 통치하십니다. 살아가는 중에도요, 우리가 성령님의 세밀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고 하면, 죄를 짓고 오만하고 방자하게 행동한다고 하면 성령님은 나를 떠나십니다. 떠나시는 게 아니라 침묵하십니다. 일을 안 하십니다. 마치 안 계신 것처럼 가만히 계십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는 길밖에 없어요. 회개하면 성령님은 다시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그러므로 지속적인 회개가 지속적인 성령 충만을 유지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이 모든 과정에 동행하는 게 뭡니까? 기도와 말씀을 읽는 겁니다. 그러므로 기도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읽지 아니하고 회개하고 성령 충만을 유지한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말씀과 기도는요, 솥에 불을 떼는 것과 같습니다. 뭐 연료가 공급되지 않는데 불이 계속 공급이 되겠습니까? 연료의 공급은 말씀과 기도예요. 오늘 새벽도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가 말씀을 읽고 그리고 정말 집중해가지고 설교 말씀을 듣고 내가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썼는가, 자신을 돌아보며 기도하시고 혹시 막힌 문제가 있으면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적 성결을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이 내 마음의 강물처럼 흐르게 하시고 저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새롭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부르짖읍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새롭게 확인하고 회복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이 말씀을 나누고 자신들을 돌아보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으로 성도들을 사로잡으시고 오늘도 그 입술의 간구와 기도를 들어주옵시기를 원합니다. 혹시 범죄하였을지라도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성결하여 하나님을 뵙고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자신을 돌아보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에 붙들리고 마귀에게 잡아먹히는 불행한 그리스도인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고 마귀를 일곱 길로 쫓아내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승리를 선포하는 존귀한 일꾼들을 삼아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온 세상에서 두려워할 분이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히 읽고 엎드려 기도하기를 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이 내게 머물기를 지속적으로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 앞에 맡겼습니다. 신령한 은혜를 주시며 가정을 지켜주시고 온 가족이, 특별히 자녀들이 말씀에 굳게 서 뜨거운 신앙으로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이 많으신 부모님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내세를 예비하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주님 앞에 맡깁니다. 깨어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보혈과 말씀이 강물처럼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도 건널 수 없는 헤엄치는 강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방해하는 악한 자들의 어떤 행위라도 용납하지 마시고 그들의 모든 계교와 계획과 행동이 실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윤석열 대통령과 깨어 기도하는 정치인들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일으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다 행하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주님 가르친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주 앞에 엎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믿음에 부요케 하시고 온 힘을 다하여 기도하고 응답받고 일어서는 귀한 새벽이 되게